복음이어야 하는가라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그 근원적인 문제, 영적 문제, 그 영적 문제로 말미암아 찾아오는 많은, 많은 삶의 문제, 이것은 육신으로 절대로 해결할 수 없고, 또 우리의 육신은 한계가 있고, 또 우리는 또 육신은 또 이 영적인 것을 보지 못할 뿐더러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유일한 방법인 복음이어야 한다. 복음만이 이 근원적인 문제 또 삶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데, 그 복음이 무엇이냐? 하나님이 주신 여자의 후손의 복음, 인간의 몸을 입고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친히 속죄양이 되셔서 온 인류의 죄를 다 담당하시고 피 흘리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믿는 모든 자를 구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복음, 살리는 복음, 생명의 복음, 부활의 복음, 그 복음이어야만 우리는 이 땅에서 영적 문제를 해결하며 하나님과 함께하는 복을 다시 한번 회복하고 하나님이 주신 사명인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 정복하고 누리고 다스리고 생육하고 번성하는 그 사명을, 그 미션을 우리가 감당할 수 있다 그랬습니다. 이 미션, 이것이 나의 삶의 이유가 되어질 때 사실은 하나님과 맞아지는 겁니다. 하나님과 방향이 맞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삶의 이유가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이 되지 않으면 사실은 하나님과 방향이 맞지 않는 거죠. 그러나 그 방향을 맞, 방향을 맞추기 이전에 먼저 해야 될 것이 하나님이 함께하는 복을 회복해야 되는데, 그 복을 회복할 수 있는 방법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이 믿어지는 것에서부터 시작이 되어집니다. 그게 복음이라 그랬죠. 그래서 그 복음을 회복한 사람이 오늘 이 오후의 제목이 주님의 관심 속으로 들어가야 된다. 결국은 주님의 관심 속으로 들어가는 것이 뭐냐면 바로 내가 누리고 있는, 내가 살아난 이 복음을 통해 날마다 나를 살리고 내가 누리고 힘을 얻고 이것을 전달해서 다른 사람들을 살리는 그 일이 바로 주님의 관심입니다. 다시 말해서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 이 복음을 가지고 생육하고 번성하고 정복하고 다스리는 그 사명, 그 사명을 붙잡고 그 사명이 나의 삶의 이유가 되어진 사람은 주님의 관심에 인생의 방향을 맞춘 사람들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교회를 다니지만 바른 신앙을 가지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삶의 이유가 하나님과 맞아지지 않으면 그건 바른 신앙이 아니거든요. 많은 사람들이 신앙생활을 내가 아주 착하고 바르게 살고 아주 하지 말란 거 하지 않고 그렇게 신앙생활하는 것이 바른 신앙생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거는 바른 생활이 아니죠. 그거는. 그건 주님이 원하시는 신앙생활이 아닙니다. 내가 열심히 아주 경건하게 내가 교회 와서 기도하고 내가 정말로 담배도 안 피고 술도 안 먹고 아주 내가 오직 그냥 경건하게 예배만 드리고 성경만 보고 기도만 하고, 물론 물론 한 단면일 수는 있겠지만 그 모습이 신앙생활의 표본은 아닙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뭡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모든 사람들이 예수 믿고 구원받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구원에 있습니다. 이게 통해야 돼요. 이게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복음을 붙잡고 구원받기를 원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을 믿고 구원받기를 원하십니다. 하나, 이게 바로 하나님과 중요한 것이 통하는 것이죠. 주님의 관심과 주님의 소원이 나의 삶의 이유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다시금 함께하는 방법인 복음을 붙잡고 이제 내 삶의 이유가 이 복음을 전달하고 이 복음을 통해서 살리는 그 사명이 나의 삶의 이유가 되어지는 것이 바로 바른 신앙생활입니다. 모든 사람을 살리는, 모든 현장을 살리는 그리스도, 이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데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지는 세계복음화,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지는 게 세계복음화거든요. 여기에 나, 내가 모든 해답과 결론을 내야 됩니다. 내 인생이. 내가 그리스도를 붙잡고 내가 산업을 한다. 그걸 통해서 내가 왜 합니까? 세계복음화 하는 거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과 원리스 되어지는 신앙생활입니다. 아무리 내가요 열심히 경건하게 윤리도덕을 다 지킨다 할지라도 그리스도를 내가 제대로 알고 있지 않으면 하나님과 통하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은 오직 그리스도를 통해서 만날 수 있고 그리스도의, 그리스도를 말하고 그리스도를 말할 가능성 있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모든 관심을 집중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모든 관심은 복음이 없어 죽어가는 그 현장에 하나님은 모든 관심이 있습니다. 왜요? 복음이 없어 죽어가니까 그 현장에 하나님은 복음이 들어가길 원하시는 거죠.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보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 구원을 얻길 원하셔요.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에 있는 대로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구원에 이르는데 하나님은 모든 관심을 갖고 계시는 거죠. 그런데 복음이 없어서 세상은 과학이 발달하고 그리고 복지도 발달하고 의학도 발달하고 다 발달했는데 점점 점점 정신 문제와 영적 문제와 많은 문제들은 더 심해집니다. 못 고치는 질병들은 더 커지고 지금 보면 자살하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는 거죠. 한마디로 말해서 과학이, 의학이, 복지가 영적 문제를 막을 수가 없는 거죠. 그, 그런데 그 현장을 사야 될, 사, 살려야 할 이 교회마저도 복음이 아니라 종교화되어져서, 종교화되어져서 세상 것이 교회에 들어와서 이 교회가 세속화되어져 버렸단 말이에요. 복음이 없으니까 종교화되어졌단 말이에요. 그러니 어떻게 돼요? 영적으로 무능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사무엘, 사무엘이 어린 시절에 사무엘이 성전에서 자라났잖아요. 그런데 사무엘상에 보면 뭐라 기록됐냐면 그 당시에 제사장이 엘리 대제사장인데 영적으로 너무 무능한 거예요. 그 당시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이 희귀해서 이상이 보이지 않더라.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도 없고 하나님을 만날 수도 없는 아주 영적으로 깜깜한 그런 시대가 돼버린 거예요. 교회가 그렇게 되어져 버리니까 재앙을 막을 수가 없는 거죠. 계속 재앙이 오는 거예요. 영적으로 교회가 무능하니까 현장에 일어나는 영적 재앙을 막을 수가 없는 거죠. 현장에 관심도 없어요. 왜요? 지금 현장에 일어난 일들이 영적인 문제라는 것을 모르고 알지도 못하고 관심도 없는 거죠. 그러니 현장에서 실패하고 후대, 후대 키우는데 실패합니다.
기독교 국가로 시작한 이 미국이 지금 굉장한 위기가 왔죠. 원래 기독, 이 미국은요, 케네디 대통령 이전에 모든 대통령이 기독교인이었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대통령이 당선이 되면 성경에 그, 그 조지 워싱턴이 처음에 그 일대 대통령이었잖아요. 처음에 손 얹고 어, 그 선서했던 그 성경에 손을 얹고 대통령 선서를 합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는 모든 학교에서 성경을 가리키는 과목이 있었어요. 그런데 존 케네디 대통령이 대통령이 되고 나서 모든 초, 초등학교, 모든 학교에서 뭘 없앴죠? 성경을 가리키는 것을 없애버렸어요. 케네디 대통령은 천주교인입니다. 그리고 그, 그 사람은 굉장히 진보주의자죠. 그러다 보니까 그 이후부터 미국은 굉장히 영적으로 흑암이 덮이기 시작한 거죠. 지금 미국 보세요. 마약 환자라든지 지금 총기 사건이라든지 굉장히 많은 어려움들이 미국에 찾아오게 된 거죠. 교회가 더 이상 그 현장을 살릴 수가 없게 되어져 버린 거예요. 교회마저도 예전에 보면 로버트 슐, 로버트 슐러 목사님이라고 있었죠. 저 어릴 적에 그분의 책도 봤는데 이만한 책이에요. 배짱으로 삽시다라는 책이 있었어요. 그 수정교회라고 미국의 굉장히 큰 교회입니다. 근데요, 그 교회가 지금 팔렸어요. 미국에 있는 교회, 큰 교회들이 팔려나가고 큰 교회 그 부교역자들이 그 성가대 지휘자가 자살했죠. 교회에서 이 영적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으니 당연히 현장의 영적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거죠. 저는 우리 교회가 숫자가 별로 되지 않지만 하나님은 여기에서 우리가 복음 붙잡고 모든 사람을 살리는 시작을 하나님은 하실 거라고 저는 분명히 믿습니다. 복음이면 되거든요. 숫자가 문제가 아니고 어떠한 사람이 모였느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복음이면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을 믿는 사람이라면 충분히 나를 살리고 교회를 살리고 가정을 살리고 현장을 살리고 시대를 살릴 수 있습니다. 왜요? 복음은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에 사도 바울은 고백했거든요. 하나님의 능력이면 되거든요. 근데 그 능력이 복음 안에 있다고 했습니다. 골로새서 이 장 일 절에 보면 그리스도 안에는 모든 지혜와 지식의 보화가 감추어져 있다 그랬거든요. 그리스도가 복음이니까. 그래서 우리는 오직 그리스도를 붙잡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말고는 답이 없습니다.
우리 교회는 오직 복음해야 됩니다. 오직 그리스도로 끝내야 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그런데 사람들의 관심은 거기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관심을 갖는 복음이 없어서 죽어가는 그 사람, 복음이 없어서 죽어가는 그 현장, 그 가정, 그 가문에 하나님 모든 사람들은 관심이 없습니다. 모든 사람의 관심은 어디에 있습니까? 눈에 보이는 거, 나에게 이익되는 거, 내 생각에 맞는 거, 내가 원하는 거에 모든 사람들이 관심을 갖죠. 그래서 오늘 일 절에도 보면 사람들이 예수님에게 표적 보이기를 청하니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그리스도거든 표적을 보여달라, 눈에 보이는 어떤 증거를 보여달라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이 이미 다 보여주셨거든요. 그리고 말씀으로 보여주셨거든요. 그런데 그들이 원하는 그게 아니고 진짜 어떠한 눈에 보일 만한 자기들이 눈으로 보고서 어, 맞다라고 생각할 그런 것들을 보여달라는 거죠. 예수님 뭐라고 하십니까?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오늘 사 절에 보니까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여줄 표적이 없느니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가시니라. 하나님은, 예수님은 그들에게 관심이 없어요. 복, 이 사람들은 복음에 관심 없어요. 예수님에게 관심 없어요. 뭔가를 지금 막 나타내 줘야 되는 거예요. 증거를 보여줘야 되고 응답이 와야 되고 어떤 증거가 와야 되고 정작 그리스도 복음에는 관심이 없는 거죠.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삼 절에 보면 아침에 하늘이 붉고 흐리면 오늘은 날이 굳겠다 하나니 너희가 날씨는 분별할 줄 알면서 시대의 표적은 분별할 수 없느냐. 사람들이 눈에 보이는 것을 가지고는 자기의 경험과 자기의 지식 가지고는 굉장히 잘 판단하고 굉장히 잘 선택합니다. 그런데 복음이 없어서 죽어가는 이 영적인 것들은 분별할 수가 없는 거예요. 복음이 없으니 당연히 분별이 안 되어지는 거죠. 예수님이 그들을 떠나가시고 제자들과 같이 가시는데 예수님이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의 누룩을 주의하라고 말씀하시죠. 근데 이, 이, 이 사두개인과 바리, 사두개인과 바리새인의 누룩을 조심하라고 하신 것은 복음이 없이 종교에 빠져서 영적인 눈은 어둡고 영적인 소경이 되어져서 사람들을 이끌어가는 그 종교 지도자들을 조심하라는 뜻인데, 제자들은 알아듣질 못하니까 떡을 가져오지 않았다. 우리가 그 오병이어에 지난주에 들었죠? 물고기 두 마리와 떡 다섯 개를 가지고 오천, 남자만 오천 명을 먹이신 그 사건. 그 떡이 남았는데 그 떡을 가져오지 않아서 그걸 가져오라고 지금 예수님 말씀하신 것이다. 말씀을 들어도요, 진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말씀을 제대로 듣지 못하고 자꾸 자기 기준을 가지고 말씀을 듣고 자기 생각을 가지고 말씀을 들으니까 하나님과 방향이 안 맞아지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응답이 없어도 증거가 없어도 오직 그리스도 붙잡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말씀 딱 붙잡고 기도 속으로 들어가셔야 합니다. 된다 안 된다 이게 문제가 아니고 그리스도로면 충분하거든요. 그리스도 자체를 우리가 누리고 그리스도로 우리가 응답받고 승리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이 물어봅니다. 사람들이 누구라 하느냐? 사람들의 관심이 보면 예수님에 대해서 생각하는 것을 보면 사람들이 뭘, 뭐에 관심이 있는지 알거든요. 예수님은 그리스도인데 예수님은 세례요한이다. 사람들은 지금 이, 이 메시아가 일어나서 로마 정권에서 우리를 해방시켜줄 그 슈퍼맨적인 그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는 거거든요. 자기가 원하는 게 그거예요. 세례요한, 엘리야 같다. 엘리야는 능력, 능력의 상징이거든요. 어떤 능력을 보여주는 예레미야, 굉장히 눈물의 선지자라고 하거든요. 불쌍한 사람들을 돕고 예수님에 대해서 자칫 잘못하면 우리도 오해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입니다. 사단과 죄와 지옥 배경 속에서 우리를 해방하신 참된 왕이요, 참된 선지자요, 참된 제사장인 그리스도입니다. 그 그리스도가 나의 그리스도로 믿어져야 됩니다. 사람들은 그런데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그리스도로 믿지 않습니다. 자기가 보는 대로만, 자기가 생각하는 대로만. 그러니 영적인 것을 볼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주님의 관심 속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진짜 참복음 되신 그리스도를 우리는 믿고 참복음 되신 그리스도를 우리의 주인으로, 우리 인생의 주인으로 고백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를 통해 우리 교회의 본질과 사명을 회복해야 되는데 교회의 본질과 사명은 뭡니까? 복음과 전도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지는 것이 바로 주님의 관심입니다.
다시 말해서 그리스도와 세계복음화가 내 인생의 최고의 최상의 가치가 되어져야 됩니다. 그 사람에게 하나님은 특별 관심을 가지고 이면계약을 하나님 주시는 것입니다. 이거 이면계약은 뭡니까? 하나님이 나에게만 주시는 그게 있어요. 그 축복을 분명히 주시는 거예요. 뭐 할 때? 그리스도와 세계복음화 언약을 딱 붙잡고 내가 갈 때 하나님은 이면계약, 다른 사람들에게 주시지 않는 그 나만 주시는 그 이면계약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번 한 주간 참 복음을 누리면서 왜 복음이어야 하는가에 대한 결론을 내리고 주님의 관심 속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속으로, 오직 복음 속으로 들어가서 나를 살리고 가정을 살리고 현장과 경제를 살리고 모든 사람을 살리고 또 시대와 전 세계를 살리는 그 주역의 응답을 받는 이번 한 주간이 되어줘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건강도 주실 것입니다. 기도로 세계복음화하는 것이고 기도로 나를 살리는 것입니다. 뭐 기도로 모든 흑암의 권세를 꺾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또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그 일에 쓰임받을 수 있도록 이번 한 주간 그 축복을 누리는 모든 성도님들 되어지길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이번 한 주간도 우리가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복음 속으로, 오직 복음 속으로 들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복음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면계약의 축복을 누리는 한 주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